안녕하세요, 김밀란입니다. 오늘은 팬소스를 어떻게 만드는지 보여드리려고 합니다. 이 팬소스란 말 그대로 팬에 남아 늘러붙어 있는 것들을 활용하여 만든 소스입니다. 팬에 늘어붙어 남아있는 것들에 맛있는 성분이 남아있는데 어, 여기에는 말 그대로 마이야르 반응의 부산물들이 녹아있습니다. 있어 보이는 말로 퐁드라고 합니다. 이 퐁드를 녹여내서 소스화하는 것이 팬소스를 만드는 원리입니다. 팬소스는 다양한 재료를 활용하여 만들 수 있지만 만드는 원리는 전부 같습니다. 오늘은 립아이 스테이크를 준비했고요. 맥주와 식여자를 활용해서 팬소스를 만들어 보겠습니다. 집에서도 쉽게 만들 수 있도록 재료 역시 간단한 구성으로 준비해 봤습니다. 일단 먼저 샬롯 반 개를 다져줍니다. 양파를 써도 됩니다. 크기는 엄청 잘게 다질 필요는 없으니까 부담 갖지 말고 다져주세요. 조금 입자가 있게 다지는 이유는 이 소스의 건더기가 풍족한 느낌을 주기 위함입니다. 팬소스는 십오 분 내외로 끝나기 때문에 너무 크게 자르면 제 시간 내에 샬롯이 익지 않을 수 있으니 그것만 유의하시면 됩니다. 스테이크는 전날 소금 간을 미리 해서 냉장고에 보관했습니다. 이렇게 하면 표면에 수분도 제거되고 안쪽까지 소금 간이 들어가 더 맛있게 됩니다. 혹시 모를 잔여 물기까지 키친타올로 제거해줍니다. 집에서 스테이크를 구울 때 기름이 튀는 원인의 구십구 퍼센트는 표면의 수분이거든요. 정육점에서 살 때 버리지 않고 받아온 소지방을 예열한 팬에 칠해줄게요. 그리고 스테이크를 넣고 굽습니다. 이렇게 누름쇠를 올려주면 들뜨는 부분이 없어 균일하게 잘 구워집니다. 이대로 약 일 분간 구워주면 노릇하게 구워집니다. 소지방은 기름이 충분히 나왔으니 빼냅니다. 나머지 반대쪽도 동일하게 구워주세요. 오늘 고기는 약 칠백 그램 정도 되는 립아이입니다. 반대쪽도 약 일 분여 정도 구워주면 노릇하게 색이 나는데 건져내고 불은 아예 끕니다. 팬에 남은 기름은 키친타올로 닦아내주세요. 으깬 마늘과 버터, 타임을 넣습니다. 팬의 잔열로 버터를 녹여줍니다.
버터가 다 녹으면 약불로 켜고 이제 고기를 넣고 basting 해줍니다. 고기가 두껍고 냉장고에서 바로 꺼낸 걸 구운 거라 속이 굉장히 차갑습니다. 어, 저는 속이 차가운 고기를 그대로 굽는 걸 좋아하는데 고기 내부 온도가 낮을수록 이 익히는데 시간이 오래 걸리지만 대신 겉면의 시어링을 아주 강하게 가져가도 어, 나중에 스테이크를 잘랐을 때 단면에서 보이는 테두리의 overcook된 회색 부분이 적게 생깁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 하는 basting은 고기를 익힌다기보다는 향만 입히고 끝입니다. 내부 온도가 아직도 삼십 도 이하이기 때문에 육십 도로 예열한 오븐에 넣고 마저 익힙니다. 그래도 고기를 굽고, 어, 팬에 뜨거운 버터가 남아있기 때문에 안쪽까지 금방 익습니다. 양면에 버터를 묻혀주고 오븐에 넣고 원하는 목표 온도보다 칠 도에서 팔 도 적은 온도에 도달할 때까지 둡니다. 중간에 한 번씩 뒤집어 주세요. 안 그러면 한쪽만 더 overcook 돼버립니다. 이제 팬 소스를 만들어야 되는데 원래는 스테이크를 구운 팬에서 소스를 만드는 게 맞습니다. 아까 설명한 퐁드를 활용하기 위해선 고기를 구운 팬에서 하는 게 맞는데 제가 사용한 철팬이 시즈닝이 너무 잘 돼 있어서 고기를 구워도 늘어붙는 게 없어요. 보통 스테인리스 팬은 예열을 아무리 잘 해도 고기를 구우면 소량이나마 늘어붙는 게 생기거든요. 근데 이제 시즈닝이 잘 되고 예열을 잘한 철팬은 늘어붙는 게 거의 안 생기기 때문에, 어, 고기가 익는 동안 다른 팬에서 소스의 베이스를 만들 겁니다. 그럼 퐁드를 안 쓰니까 팬소스가 아니잖아 라고 하실 수 있죠. 이 퐁드가 안 생기긴 했지만 철팬에서는 고기를 구우면서 나온 풍미가 버터에 녹아 있습니다. 그래서 팬에 물을 부어 deglazing을 해서 육수처럼 활용할 겁니다. 이렇게 하면 팬 소스를 만드는 원리는 사실상 같습니다. 그럼 애초에 스테인리스 팬으로 하면 되잖아 라고 물으실 수도 있겠죠. 근데 철팬이 있을 땐 철팬이 고기 굽기에 훨씬 좋아서 사실 쓰는 거고요. 없으신 분들은 가정에 스테인리스 팬은 무조건 갖고 계실 테니까, 어, 스테인리스 팬으로 만드시면 됩니다. 저는 철팬에 고기 굽고 녹여서 육수화 시켜서 스테인리스 팬에서 마무리하기로 했습니다.
팬에 올리브유 두르고 샬롯을 넣고 갈색빛이 날 때까지 잘 볶아줍니다. 이렇게 노릇해지면 맥주를 소량 넣습니다. 이 아사히 맥주인데 육백오십 밀리리터라서 다 못 마시겠더라고요. 남는 맥주 반 컵 정도 넣고 졸여줍니다. 이 팬소스의 장점은 손쉽게 만들 수 있다는 것입니다. 하지만 그만큼 소스의 깊은 맛이나 질감은 부족합니다. 이 특히 레스토랑에서 끓이는 소스들은 고기에서 나온 천연 젤라틴이 있기 때문에, 어, 졸이면서 소스의 농도가 자연스럽게 나오지만 이 팬소스는 특별히 육수를 쓰지 않는 한 농도가 나오지 않기 때문에 레드와인이나 꿀, 과일 잼 등을 활용해서 당 성분으로 농도를 보충합니다. 오늘은 꿀을 소량 넣어주겠습니다. 맥주의 씁쓸한 맛과 잘 어울리거든요. 산미와 톡 쏘는 맛, 그리고 건더기를 추가로 농도를 내기 위한 식여자도 한 스푼 넣습니다. 이대로 걸쭉해질 때까지 졸인 다음 한쪽으로 치워둡니다. 오늘은 고기를 미디움 레어로 먹고 싶기 때문에 거기에 맞춰서 꺼냈습니다. 대충 한 사십삼 도에서 사십오 도 왔다 갔다 하기 때문에 이제 꺼내서 레스팅 시키고 남는 시간 동안 소스를 완성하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팬을 다시 불에 올리고 물을 한 컵 정도 넣고 끓여줍니다. 이렇게 deglazing한 물을 아까 준비한 팬에 부어주고 다시 졸여줍니다. 소금 후추 간도 해준 다음 적당한 농도가 될 때까지 졸입니다. 마지막으로 불을 끄고 버터를 한 조각 넣고 녹여 이 소스의 윤기와 농도를 조절해주면 끝입니다.
접시에 잘 담고 소스를 뿌려주면 끝입니다. 이렇게 립아이 스테이크 그리고 맥주 식여자 팬소스가 완성되었습니다.